할렐루야. 복된 주일에 예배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개혁을 언급할 때마다 개혁은 계속되어야 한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 개혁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일정한 성과를 뜻한다라기보다는 이 원칙에 맞게 잘 가고 있는지 끊임없이 나와 공동체를 살피며 나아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수요 예배 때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이 요한계시록의 특징 중에 하나는 싸움의 책이다, 저항의 책이다, 예, 말씀드렸습니다. 영적 싸움이요, 진리의 싸움인 것이죠. 특별히 초대교회 황제 숭배, 물질 숭배, 이단들과 싸우되 끝까지 싸우고 저항하는 예, 교회 공동체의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면에서 계시록의 저항과 느헤미야서의 개혁의 공통점은 무엇이겠습니까? 한 번에 이루어지는 이벤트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 번의 신앙의 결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날마다 저항하고 개혁해야 된다라고 하는 현재 진행형의 특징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 십삼 장에서는 그런 의미에서 다시 또 새롭게 개혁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느헤미야가 개혁하는 모습 가운데 우리에게 세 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첫 번째는 느헤미야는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는가, 그 사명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하는 그 신뢰, 믿음의 표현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느헤미야의 개혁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개혁의 마침표는 기도입니다. 이것을 솔선수범하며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살펴보면 이 기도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만 하고 아무런 계획과 행동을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반대로 기도는 하지 않아요. 그런데 계획을 세우고 일하려고만 하고 사역하려고만 하는 성도도 문제가 있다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기도만 하는 성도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기도는 하지 않고 일과 사역에만 치중하는 성도의 모습과 가깝습니까? 기도와 사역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신앙인의 모습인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느헤미야가 이 사명에 대한 태도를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페르시아의 술 맡은 관원, 그 당시에 높은 직책이잖아요. 지금으로 따지면 대통령의 비서실장과 같은 그런 직책을 내려놓고 예루살렘에 회파된 성벽을 재건하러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본다면 어떤 일이 더 큰 일이겠습니까? 페르시아의 그런 비서실장이 더 큰 일로 보이고 회파된 성벽을 재건하는 건 작은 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결코 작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공통적으로 한 가정의 가장으로 살아가기도 하고 또 아내와 자녀의 어머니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또 여러 모임과 특별히 교회 공동체에서도 이런저런 직분과 어떤 봉사와 사명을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속한 그런 많은 공동체 가운데 나에게 맡겨진 일 중에 가장 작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렇죠. 우선순위를 쭉 하다 보면 아, 내가 이 일을 좀 작다라고 생각하고 있구나라고 여겨지는 것이 있다면 나도 모르게 그 일을 가벼이 여기고 소홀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허드슨 테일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작은 일은 작습니다. 그러나 작은 일에 신실하면 큰 일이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작은 일은 당연히 작은 것이죠. 그러나 작은 일에 신실하면 큰 일이 된다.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맡겨주신 일 중에 작은 것을 작다 여기지 아니하시고 신실하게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는 느헤미야의 개혁의 시작을 보면 그가 맡은 사명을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하고 나아가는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 절, 십오 절, 이십삼 절에 각각의 개혁을 시작하는 문단이 시작되는 말씀인데요. 공통적으로 어떤 말이 나오느냐, 우리 십 절 초반을 한번 보시면 내가 또 알아본 즉이라고 하는 표현들이 공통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느헤미야가 사용한 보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라아라고 하는 것은 돋보기나 현미경으로 세밀하게 살펴 조사한다, 관찰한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자기에게 맡겨준 그 사명을 작다 여기지 않고 신실하게 여기며 나아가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 고위층의 인사들은 부하들에게 일을 많이 시키잖아요. 너희가 한번 둘러보고 나에게 보고해, 뭐 이런 어떤 일들을 한단 말이죠. 그러나 느헤미야는 자신이 직접적으로 제사 제도에 발생한 문제가 무엇인지, 안식일의 문제는 왜 거룩하게 지켜지지 않는지 이방의 결혼 문제가 왜 끊어지지 않고 계속 자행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의 본질적인 어떤 원인들을 규명하고 그에 맞는 개혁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느헤미야의 마지막 세 가지 개혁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첫 번째 개혁이 바로 제사 제도였습니다. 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여러분, 무엇이 문제라고 증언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예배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제사와 예배를 담당하는 레위인들, 노래하는 자들이 그 몫을 받지 못해서 일할 수 있는 곳으로 나아갔다. 성경은 도망쳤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것은 백성들이 성물을 드리면서 예배 드리는 제사의 관점으로 본다면 제사가 끊긴 거죠. 예배가 중단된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었는가? 우리 느헤미야 십삼 장 오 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 지난주일에 언급한 암몬 사람 도비야를 위해서 제사장 엘리아십이 성전뜰에 골방을 주었다 말씀했는데요. 그 방의 용도가 바로 성전의 헌물을 보관하는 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백성들이 힘들게 일하면서 성전세도 내고 또 십일조도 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낸 십일조와 성물들이 이 제사장 엘리아십을 통해서 암몬 사람 도비야에게 흘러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일종의 검은 유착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생각해 볼 때 헌금을 해도 십일조를 해도 성전세를 내어도 정말 하나님의 전을 위해, 이 제사를 위해 온전히 사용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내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십일조라는 성물을 내지 않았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에서는 성전에 오지 않았다는 뜻이고 그것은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요즘에는 주일에 예배를 드리지 못했다, 예배가 중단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중단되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너무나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특별히 주일날 시간과 요일을 또 때로는 장소를 우리가 거룩히 구별하여 예배할 때마다 무엇을 기억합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함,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우리가 새롭게 기억하고 결단하는 그런 날이 바로 주일이요 또 예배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끊어지게 될 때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성도들의, 성도님들의 헌금을 그 용도에 맞게 바르고 투명하게 책임지고 사용할 부분이 있는 것이죠. 저희 싱가포르 한인교회는 이 개월에 한 번씩 재직회를 합니다. 재정보고를 저희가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님들의 귀한 봉헌들이 제대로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늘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봉헌의 진정한 의미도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봉헌의 진정한 의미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자신을 드리는 거다, 이렇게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신약시대에 두 렙돈을 드린 과부의 헌금을 예수님이 아주 많은 헌금을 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맥락이 무엇입니까? 이 과부의 두 렙돈은 물질의 양으로 보면 너무 적은 거였지만 생활비 전부를 드린 그 여인의 마음까지, 그 인생까지 받으셨기 때문에 그의 봉헌을 높이 칭찬해 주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본질, 예배의 핵심은 무엇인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각 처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또 때로는 교회에서 맡겨주신 봉사의 직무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또 헌금 시간에 온라인으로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몇 가지의 어떤 요소들을 다 지키면 진정으로 예배를 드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과부의 두 렙돈, 그의 인생을 드린 것을 받아주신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매 주일 우리 전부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달란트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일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이 두 번째 개혁의 제도는 개혁은 안식일 준수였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인데요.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이 거룩한 안식일에 백성들이 일을 하고 있었고 당시 무역상으로 유명한 두로 사람들이 물건을 팔아 왔어요. 예, 좋은 물건이 또 보이니까 안식일에 물건을 사는 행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왜 이런 악을 행하느냐 이러면서 상인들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특별히 안식일에 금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주일을 지키는데, 그러면 안식일과 주일의 관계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육 일간의 천지 창조 어, 이후에 칠 일째 안식한 날을 기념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첫 번째 하늘과 땅 창조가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주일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주님 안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선포한 것입니다. 이 주님의 부활은 바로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는 재림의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임할 때 새 하늘 새 땅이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이 사망이 없는 영원한 안식의 세계가 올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에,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부터 성도들이 주일에 모여서 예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언제 나타나셨습니까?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지금은 일요일, 그 주일이죠. 그러니까 주님이 중심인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부활을 기념하고 새하늘, 새 땅을 완성할 그 주님을 기대하고 고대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 가운데에도 이 초대교회 당시 토요일 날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또 주일날 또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점차 예수님을 믿는 분들이 이제 주일날 예배를 지키게 드리는 주일 성수가 되었고, 이방인들 같은 경우는 원래 뭐 토요일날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주일을 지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라고 하는 주일 성수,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목회하면서 여러 번 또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기보다는 주일 성수가 우리의 신앙을 지켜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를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일 성수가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이 세상 만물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주권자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날이 바로 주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일만큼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비춰보고 때로는 회개하고 때로는 신앙적 결단을 하는 날이 바로 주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에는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좀 많잖아요. 한 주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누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는 혼날 만한 일을 해도 주일에는 용서해주고 품어주고 괜찮다고. 그래서 자녀들도 주일은 참 복되고 행복한 날이구나 라고 하는 신앙적 교육이 필요한 날이 주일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개혁은 이방인들과의 결혼을 금지시킨 것입니다. 우리 이십삼 절을 볼까요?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사실 지금도 유대인의 경우는 엄마가 유대인이면 아빠가 유대인이 아니어도 그 자녀는 유대인으로 받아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 엄마의 젖을 먹으면서 아이를 키울 때 뭐 언어로부터 그 다음에 뭐 가치관, 문화, 종교 이 모든 것들을 에, 익힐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무너졌던 것이 이방인과의 결혼이었습니다. 성경의 원리에 따라 결혼하지 않고 에, 세상 방법대로 자기 마음대로 에, 맞는 이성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나중에 읽어보면 분명히 그 자녀인데 유다 말은 하지 못하고 이방 언어만 하는 모습을 보게 된 거죠. 단순히 언어가 부족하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종교와 가치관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신앙의 순수성이 오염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누구의 신뢰를 들어주고 있습니까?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십육 절에 보시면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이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었습니까? 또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입은 자, 여디디디야 뭐 이런 이름까지 받은 솔로몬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방 여인과 이방 여인이 섬기는 우상을 두려우면서 예루살렘 성전 옆에서 우상을 숭배하는 크나큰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혼합 종교의 원조가 솔로몬이라고 하는 오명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백성들이 이런 역사적 사건을 모르지 않을 텐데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 사람들과의 결혼을 끊지 못할까? 뭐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다신을 섬기는 것이 자기에게 유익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여러 신 중에 하나만 우리에게 복을 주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결국 자식과 자신과 가족에게 물질로 축복만 주면 된다. 보이지 않는 그 맘몬을 섬기는 이 죄악의 마음에서 시작된 행위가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일본의 비전 트립을 가서 전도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일본 사람들이 복음을 잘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일본에 팔백만 개의 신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할 때 등장하는 하나님도 그 팔백만 개의 신 중에 하나, 복주는 하나님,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물론 옛날처럼 뭐 뭐죠? 불상이나 이런 데 절하고 뭐 소원 성취를 하고 뭐 이런 식의 우상 숭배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우리가 우상으로 여기는 것들이 있죠. 우리의 물질이라든지 우리의 성공이라든지 우리의 명예, 우리의 자식, 이러는 부분들을 하나님의 위치보다 높게 여길 때 그 대상이 바로 내가 섬기는 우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높은 곳에 위치한 그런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해 보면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보다도 우리가 그 위에 올라가 하나님이 수단이 되어 이 땅에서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받으려고 하는 그 모든 시작은 나 중심적인, 자기 중심적인 그런 어떤 교만과 그런 죄악으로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그 하나님만을 제 하나님의 위치에 올려놓고 그분만을 섬기고 또 그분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느헤미야의 개혁의 마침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개혁의 마침표는 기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 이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서 일 장 가운데에도 예루살렘이 회파되는 소식을 들어도 수일간 금식하며 기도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삼 장에서도 역시 기도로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그가 맡았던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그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때 완성될 수 있음을 믿음으로 기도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느헤미야서 십삼 장의 말씀을 쭉 보시면 기억하옵소서라고 하는 표현들이 총 네 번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 번은 느헤미야 자신을 기억하옵소서, 이런 아뢰는 기도라고 말할 수 있고, 한 번은 악한 자들을 향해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외치는 탄원의 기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왜 하나님께 자신을 기억해 달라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이스라엘을 향해서 단호한 개혁의 조치들을 하나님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순수한 신앙이 대대로 이어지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느헤미야가 민족을 향한 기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느헤미야는 어떤 인생을 살았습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으로 맡은 사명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크던 작던 상관없이 그 사명 앞에 최선을 다하고 마지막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기도로 그의 개혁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만은 반드시 지켜야 해 라고 결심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습니까? 그리고 거센 도전이 다가오더라도 그것을 지켜왔습니까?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린다면 여러분이 지키고자 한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만약 그것이 여러분의 인간적 생각이나 기준에 의한 것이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타협할 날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붙잡은 것은 그의 생각, 그의 기호, 그의 취향, 자기의 인간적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방향대로 이루어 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가 교회와 개인의 삶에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절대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 개혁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지켜 나아갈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울타리가 되어 주실 겁니다. 사업의 울타리, 교회의 울타리, 개정의, 가정의 울타리, 우리의 자녀의 울타리가 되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회파된 부분이 있는가? 우리의 신앙의 영역 가운데 새롭게 세워야 하는 영역이 있습니까? 느헤미야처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으며 그 영적 울타리를 세워가는데 우리 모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통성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때 우선적으로 기도하고 맡겨주신 사명의 크고 작은 여부와 상관없이 맡겨주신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마지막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겨드렸습니다. 우리도 삶의 영역 가운데 회파된 부분이 있다면, 신앙적으로 연약하여 무너진 부분들이 있다면 느헤미야처럼 중수하고 재건하고 울타리를 세워가겠습니다. 결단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목소리지만 주여 한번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아버지 하나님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많은 일들 가운데 가장 작은 것을 작다 여기지 않고 신실하게 아버지 하나님 역할을 감당하며 나아가 하나님 앞에 큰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최선을 다하는 그 일의 결과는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주관자 되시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 주님께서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의 어린 기도가 우리들의 입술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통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신앙을 통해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진 삶의 영역을 다시 한번 영적인 울타리가 되어 챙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바라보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복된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의 삶 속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놀라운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 가족들과 함께 나누며 보내는 참다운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느헤미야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영적인 민감함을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의 사역이요, 하나님의 사명이라면 그것이 크든지 작든지 신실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지막은 하나님께 결과를 맡겨드립니다. 믿음 어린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속한 가정과 일터, 교회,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울타리들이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